안녕하세요. 민트초코칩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과자 리뷰를 할 건데요. 어 제가 그 원래 내일 업로드를 할 예정이었는데 내일 학원을 늦게 마쳐가지고 영상 업로드 하기가 힘들어서 오늘 찍고 오늘 올립니다. 일단은 제가 그 슈퍼에서 산 건데요. 슈퍼 후기이자 과자 리뷰예요. 어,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스윙칩, 이거는 볶음 고추장 맛 샀고요. 그 다음에 두 개만 샀거든요. 그리고 뿌셔뿌셔, 이게 새로, 새로운 것 같더라고요. 이게 칠리 치즈 맛. 뒤에는, 뒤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한번 제가 먹어볼 겁니다. 일단 얘부터 먼저 뜯을게요. 포카칩을 사자니 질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양을 보여드릴게요. 양은 한 이 정도? 이 정도? 일단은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맛있겠다. 음, 이게 그냥 이런 맛은 안 나고요. <laughs> 그냥 매콤한 맛이 나고요. 음, 맵진 않고 그냥 되게 달달하면서 매콤한 이런 맛이 나네요. 그리고 어, 칠리 치즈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소스도 부으고 올게요. 네, 뭐 얘도 이렇게 섞었는데 다는 섞이지 않았지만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아까 소스가 아니라, 소스가 아니라 스프예요. 스프. 근데 이게 되게 치즈 향이 엄청나게 많이 나요. 네, 먹어볼게요. 음. 쭉쭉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음, 그냥 엄청 맛있고요. 진짜 되게 치즈 맛도 나면서 되게 치즈 향도 살짝 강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되게 추천해드려요. 여러분도 한번 사 먹어보세요. 정말 추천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바이.